용주주님을 만났습니다. 어.
아이, 쑥스러워라.
<laughs>
안녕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은 욜로족 돈벌 태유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백이십억 자산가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바로 유튜브 싱글파이어 출연자이시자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통해 월 자본소득 칠천만 원을 버시는 자산가로 유명하신 용주주 강용수님의 강연을 다녀오게 되었는데요. 정말 운이 좋게도 제가 그동안 싱글파이어 채널에서 여러가지 활동을 한 인연 덕분에 용주주님과 따로 식사를 할 수 있는 기회도 얻게 되었어요. 이틀에 걸친 특강과 백이십억 자산가님과의 식사 자리에서 얻은 부자 마인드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부자의 기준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내 지출보다 자산소득이 많으면 부자의 시작이다. 자산소득은 내가 일을 해서 버는 소득이 아닌 부동산, 주식, 현금 등 내가 가진 자산들이 알아서 벌어다주는 소득을 말합니다. 내가 일하지 않아도 발생하는 소득이 내 지출보다 많아진다면 부자가 시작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더 버는 것에 집착을 하는 편이었지 덜 쓰는 것은 어느 순간부터 약간 소홀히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소비인간인 시절보다 소비를 확 줄인 것은 맞지만 예전보다 소비를 줄였으니 괜찮아, 모으고 있으니까 괜찮아 라고 합리화를 하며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지출 관리를 하고 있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실천하고 소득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공부해야 한다. 이 이야기를 듣고 저의 실천이 부족한 부분이 있었음에 반성하며 올해는 기본으로 돌아가서 짠테크를 제대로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여러 가지 화려한 투자 스킬을 찾기보다는 덜 쓰고 더 번다는 기본 원칙을 얼마나 잘 지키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용주주님께서 말씀하신 부자가 되는 원칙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목표를 설정하는 것. 두 번째, 자기를 분석하고 자산을 분석하는 것. 세 번째, 순서를 정리해서 마스터 플랜을 만드는 것. 네 번째, 투자 공부를 하는 것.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순서대로 진행되어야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의 원칙은 뛰어넘어 버리고 다짜고짜 네 번째부터 한다고 합니다. 저는 솔직히 경제적 자유에 관한 정확한 목표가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목표가 바로 서 있어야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고 그 목표까지 가기 위해 내 상황이 어떠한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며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방법과 방향에 대한 마스터 플랜을 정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목표가 정확하지 않아서 계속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부동산 투자도 찔끔 해보고 싶고 주식도 좀 해보고 싶고 가상화폐도 기회인 것 같고 이것저것 깔짝대기만 하고 방향을 좀 못 잡고 있었어요. 용주주님의 이 네 단계 원칙을 듣고 나서 어디로 가야 할지를 먼저 분명히 한 후 어떻게 가야 할지를 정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고 목표를 구체화해 볼 필요가 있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나의 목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 어떻게 갈 것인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강의장에서도 좋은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지만 강의 후 식사 시간에도 백이십억 자산가 용주주님께 엄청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특히 기억에 남았던 것이 어떤 부자가 될 것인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누구나 절약하고 자본소득을 만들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면 부자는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이 되느냐라고 하시더라고요. 내가 하는 말, 내가 쓰는 글, 내가 만드는 영상에서 저의 생각과 가치관이 드러나게 되고 이로 인해 다른 사람들에게 본의 아니게 여러 가지 영향을 주게 될 텐데요. 앞으로도 저는 블로그 글과 유튜브 영상으로 저의 흔적들을 꾸준히 만들어 나갈 생각인데 내가 타인에게 어떤 영향력을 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냥 부자가 되기보다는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부자가 되고 싶다. 단순히 돈만 쫓아다니기보단 삶을 어떤 생각으로 채워나갈 것인지에 대해서도 고민해 볼 수 있었던 정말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강연을 듣고 백이십억 자산가의 마인드도 배울 수 있어서 좋았지만 정말 든든하고 멋진 멘토님을 얻게 되어서 더욱 기뻤는데요. 강의가 끝나고 용기를 내어서 제 투자 상황에 대해 용주주님과 전화 상담까지 하게 되었어요. 약 삼십 분 동안 진심을 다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동적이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제가 가고자 하는 길을 앞서 나가시는 많은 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계속 책도 읽고 강연도 들으러 다니고 여러 가지 모임에도 적극적으로 참석할 생각이에요. 그 기록들을 꾸준히 남길 생각이니 앞으로도 제가 만나고 올 사람들이 궁금하시다면 돈벌 태유 채널 구독 부탁드릴게요.